흉곽 힘 빼요, 목에. 세게 더. 됐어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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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금만 됐어요. 좋아요. 됐어요. 살짝만 힘 쭉 빼주세요. 힘 쭉 빼고. 좋아요.
안녕하세요. 저 또 오늘 방문했습니다. 오늘도 시원하게 잘 받고 가겠습니다.
네. 왼쪽 머리 오른쪽으로 좀 넘겨주세요.
네.
숨 한번 들이마실게요. 후. 팔 조금만 더 벌려주세요. 자, 힘 빼실게요. 목에 힘 빼고 흉곽 조금만 더 세워주세요. 흉곽. 됐어요. 호흡 한번 하고 잠깐 올려봅시다. 앉으시면 돼요.
마이크 빼서 더 주시면 돼요.
뒤로 조금만 더 오세요. 잠시만 계세요.
네. 장난 아닐 것 같아요, 저 오늘.
오늘 왜요?
네. 뿌듯해요.
찌뿌둥.
<laughs>
잠시만요.
미안하다, 스트레칭도 안 했어.
고개 한 번만 숙여볼게요. 자, 왼쪽 머리 다시 오른쪽. 살짝만 돌릴게요. 그대로 계세요. 숨 한번 들이마시고 후. 살짝만 기대고요. 한번 들어 올릴게요. 쭉 힘 빼요, 목에. 좋습니다. 목 살짝 펴시고. 앞으로 조금 더 가시고 네. 자, 숨 들이마실게요. 후, 버티세요. 세게 버티세요. 세게. 자, 그대로 있으세요.
네.
반대쪽 한번 합시다. 자, 허리 조금만 더 펴시고 들이마시고 후 버티시면 돼요. 처음부터 버티세요. 버티세요. 세게 더. 됐어요. 네. 어깨 살짝 돌릴게요. 그냥 뒤로 최대한 한번 나와보세요. 그리고 오른쪽 머리를 왼쪽으로 한번 넘겨주세요. 그리고 오른쪽 귀 밑으로 한번 잡으세요. 오른손. 네. 숨 한번 들이마시고 후 살짝만 기대주세요. 어깨 힘만 쭉 뺄게요. 더. 됐어요. 살짝 돌려주세요. 자, 여기 다리 이렇게 합시다. 자, 편하게 누우시고요. 오른쪽으로 한 칸 더 오시면 됩니다. 자, 이렇게 크로스 한번 해주세요.
요렇게 한번 압박합니다. 고개 한번 숙여주세요. 최대한 숙이시고, 자, 힘 쭉 뺄게요. 쭉. 한 번만 더 할게요. 후, 힘 쭉. 됐어요. 호흡 한번 합시다. 자, 그대로 일어나셔서 귀 밑으로 잡고 머리카락 앞으로 한 번만 해주세요. 다리는 떼지면 안 되고요.
네.
살짝 앞으로 숙입시다. 숨 들이마시기. 후, 힘 뺄게요. 편하게. 고개 앞으로 더 숙이세요. 힘 빼요, 힘 빼요. 다리 떼지면 안 되고. 조금 더. 자, 호흡 한번 합시다. 그냥 앞 밑으로 조금만 더 내려오고 우측 좌측으로 조금만 더 가세요.
네.
뒤통수에 깍지 한번 껴볼래요? 깍지 깍 끼셔야 됩니다. 자, 다리 한번 내려놓고 벌려봐요. 살짝만. 숨 들이마시고 후. 자, 골반에 힘 최대한 빼주세요. 좋아요. 쭉. 좋아요. 네, 됐어요. 반대쪽도 합시다. 자, 다리 내려놓고 살짝만 더 벌려주세요. 오른쪽으로 조금만 더 가요. 조금. 숨 들이마실게요. 후. 자, 힘 빼시고 골반에, 네. 됐어요. 호흡 두 번 해주세요. 요렇게 깍지 끼고 배 위에 한번 올려주실래요? 조금만 와봐요. 왼쪽으로. 조금만 더. 됐어요. 그렇게 있어요.
네.
고개 왼쪽으로. 자, 조금 쇄골 힘 빼고 살짝만 할게요. 살짝. 예. 이렇게만 할게요. 예.
네.
자, 오른쪽 귀 밑으로 잡고요. 네. 숨 한번 들이마실게요. 후. 겨드랑이 힘 쭉 빼세요. 쭉 힘 빼요. 됐습니다. 반대로 왼쪽도 귀 밑으로 잡읍시다. 살짝 이렇게. 숨 한번 들이마셔주세요. 후. 힘 빼시고요. 쭉. 네. 됐습니다. 자, 내려놓고 손목 힘 빼고 쭉. 자, 들어갑니다. 됐어요. 네. 호흡 한번 합시다.
네, 이쪽으로 옆으로 누워주세요. 옆으로. 앞으로 조금 많이 나오시고. 스탑. 깍지 한번 끼줍시다. 가슴에 갖다 대시고 가슴에. 잠깐만요. 그대로 있어요. 자, 숨 한번 들이마셔주세요. 후. 골반에 힘 빼고 어깨 힘 쭉 빼세요. 네, 반대로 한번 해봅시다. Good. Stop. 머리 한번 들게요. 내릴게요. 숨 한번 들이마셔주세요. 후. 편하게 힘 빼주세요. 골반에 힘 쭉. 네, 힘 빼요. 됐습니다. 하늘 바라볼게요. 자, 호흡 한번 하시고요. 이거 잠깐만 빼겠습니다. 네, 엎드립시다. 테이블 꽉 잡아주세요.
네.
자, 다리 벌리고 한번 할게요. 자, 위로 한번 쭉 들어 올릴게요. 쭉 버티셔야 돼요. 됐어요. 네. 호흡 크게 한번 합시다. 네, 됐습니다. 조금 올립니다. 배 살짝. 됐습니다. 한 번만 더 할게요. 됐어요. 자, 숨 한번 들이마시고 양손 내려봐요. 후. 됐습니다. 자, 발목에 힘 빼시고 살짝, 예, 내려놓고 한 번 더. 오른쪽에 힘 빼시고요. 예. 됐어요. 내려놓고 반대쪽 한 번만 더 합시다. 됐어요. 하늘 바라보고 웃어주세요. 근데 위로 조금만 더 올라가요. 조금. 됐어요. 됐어요. 발목에 힘 뺄게요.
그대로 계세요. 됐어요. 조금만 올라갑시다. 네, 내려놓고. 됐습니다. 조금만 더 올라갑시다. 잠시만 계세요. 조금만 이쪽으로 와요. 조금만. 스탑. 테이블 완전 꽉 잡아주세요. 테이블. 됐습니다. 조금 올라갈게요. 자, 다리 무릎 한번 구부려 주세요. 살짝만 안쪽으로 조여볼게요. 자, 숨 들이마시고 후. 살짝만 힘 쭉 빼주세요. 힘 쭉 빼고. 좋아요. 살짝 내려놓고 호흡 한번 했어요. 저번에 배에서 소리 많이 나서 신경 쓰였어요?
아니요.
괜찮아요?
<laughs> 재밌었어요.
재밌었어요?
네.
다른 분들도 다 나더라고요.
그날 제가 물을 많이 먹었어서.
물을 많이 드셔서.
네.
조금만 풀고 한번 합시다.
네.
네. 자, 오른손 조금만 하세요. 네, 됐습니다. 자, 힘만 살짝 뺄게요. 네. 됐어요.
네, 잠깐 일어나서 다리 절로 빼고 앉읍시다. 목 어깨 조금만 풀어주시고요. 자, 허리 조금만 펴시고. 자, 힘 한번 빼보세요. 편하게, 네, 편하게. 됐어요. 네, 이렇게 맞게. 허리 펴시고. 둘, 셋. 됐어요. 이렇게 살짝 어깨 힘만 살짝 뺄게요. 편하게 쭉. 됐어요. 반대쪽 왼쪽 어깨 한번 잡아주세요.
네.
자, 편하게 쭉 살짝만 할게요. 살짝. 네. 살짝 이렇게만 할게요.
네.
살짝 돌리시고. 자, 무서운 거 하나만 합시다. 고개 저쪽. 자, 몸통만 제자리 유지.
네.
한 번만 딱 하고 안 되면 안 할게요.
네.
자, 한번 밀어봐요. 그쪽 맞아요. 이렇게. 자, 편하게 엘보에 힘을 쭉 빼고 밀어 넣습니다. 당기세요 더. 됐어요. 살짝 풀어주시고. 자, 반대편으로 갑시다. 자, 어깨 힘 많이 빼시고. 예. 자, 엘보에 조금만 더 힘 뺄게요. 자, 살짝 둘, 셋. 됐어요. 살짝. 자, 여기 머리 하시고 하늘 바라보고 누워주세요. 밑으로 많이 내려가셔야 돼요. 이렇게 많이 많이. 됐어요. 머리 살짝 들어주세요. 잠깐만요. 내립시다. 약하게 숨 들이마실게요. 후. 다시 들이마시고 승모근에 힘 조금만 빼주세요. 후. 목을 힘 쭉 빼고. 좋아요. 호흡 두 번. 고개 왼쪽으로 한번 돌려주시고요. 됐어요. 반대쪽.
자, 약하게. 이렇게 좀 약하게 했습니다. 자, 하늘 바라보고 호흡 두 번 하시고. 저희 잠깐 일어나서 여기 서 보세요. 저쪽으로. 자, 허리 조금 벌리고 바로 시작합시다. 머리카락 앞으로 조금 더 당겨주세요. 자, 뒤통수 깎입시다. 살짝 벌리고 계시고 깎여야 돼요, 이번에. 네. 자, 살짝만 조이세요. 살짝만. 조금 더. 조금만 더. 숨 마시고. 후. 다리에 힘 많이 빼봐요. 저한테 기대세요. 기대세요. 됐습니다. 어깨 살짝 돌리고. 네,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
네, 고생하셨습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